자, 4단원의 3번 들어갈게요. 4단원의 3번. 자, activity 3번. 자, 보이시죠? First one, dream of라고 발음을 하고요. 뭐뭐를 꿈꾸다. Ocean, 바다, cave, 동굴, adventure, 모험, instructor, 강사라는 뜻이에요. 강사. 그 다음 cost, 비용, including snorkel, fin, fin, 지느러미. 여기서는 이제 사람이 발에 차는 물갈퀴라고 하고요. Wetsuit, 잠수복, register, discount, miss, 그리고 include까지요. Number one, dream of, 뭐뭐를 꿈꾸다. Number two, ocean, 바다. 3번, cave, 쉽다. Adventure, 모험, 시험입니다. So number one, dream of. Number two, ocean. Number three, cave. 그 다음 adventure. Instructor 안 볼 거고요. Cost, 비용, 비용을 내다. 다 좋습니다. Including, 뭐뭐를 포함하여란 뜻이고요. 밑에 이제 snorkel, 뭐 fin 이렇게 있고요. 자, wetsuit 잠수복, register 뭐하다, 등록하다, register, discount 할인해 주세요 할 때 할인, miss는 여기서 놓치단가 봐요. 별표 돼 있는 게 여기에 뜻이고요. 그리워하다라는 뜻도 있으니까 알아두시고 마지막은 include 포함하다까지 있습니다. So one, dream of, ocean, cave, adventure, cost, including, register, discount, miss, include. 일단 10개 표시하고 갈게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Do you dream of? 당신은 꿈을 꿉니까? Do you dream of swimming? 당신은 수영하는 거 꿈꿉니까? 누구랑 수영해요? With fish? 물고기랑요. 어디서? In the ocean. 바다 안에서. 그럼 바닷속에서 물고기랑 함께 fishing이랑 fish랑 같이 swimming, 수영하는 걸 꿈을 꿉니까? 바다에서 같이 수영하고 싶니? How about 뭐뭐뭐 단어 시험입니다. How about 연결하셔야 돼요. How about 그래서 이렇게 따로 쓸게요, 선생님은. How about 단어 시험 뭐뭐는 어때? How about은 뭐뭐는 어때? 라는 뜻이고요. 뒤에 ing가 붙는 게 특징이에요. How about ing 이렇게도 표시해도 좋고요. 자, how about 뭐뭐는 어때? Exploring 하는 건 어때? Explore이 뭔데요? 탐험하다란 뜻이에요. 요거 뜻이 왼쪽에 없네요. 그럼 위에다가 조그맣게 쓰세요. 탐험해보는 건 어때? Exploring이라고 발음하고요. How about exploring? 탐험해보는 건 어때? 어딜 탐험해요? Underwater cave. 물 속에 있는 cave, 동굴을 탐험해보는 건 어때?
Would you like to? 너 like to 하고 싶니? Would you like to는요, 물어보는 거야. 뭐뭐 하고 싶니? Would you like to see? 너 보고 싶니? The Bahama. 자, 지명 이름입니다. Bahamas. 바하마스의 famous, 바하마스에 있는 famous 유명한 manta ray 보고 싶냐? Manta ray 밑에 보세요. 쥐 가오리. 그 다음 옆에 있는 oceanic white tip shark 상완 흉상어. 한국말도 뭔 소린지 모르겠죠? 이런 동물이 여기 사나봐. 바하마스에 사나봐요. Bahamas famous manta ray. Manta ray 보고 싶니? 그 다음 발음 oceanic white tip shark. Oceanic 바다에 있는 뭔 상어? 아까 뭐 이상한 상어지, 장만온 상어? 그거 보고 싶어요? Then 그러면 scuba diving, 스쿠버 다이빙을 해봐. 누구랑? With the Blue Ocean Adventure. 자, 우리 이 회사라고 하나? 여기 이름이에요. Scuba Diving with Blue Ocean Adventure. 자, Blue Ocean Adventure과 함께 스쿠버 다이빙을 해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for you, 너를 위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for이 뭐뭐를 위해란 뜻이거든. 널 위해 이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자, 1번 막 섞여 있죠? 요거 다시 문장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확인해 봅시다. 배열해서 문장을 만들으세요. 3번 돼 있죠? 먼저 첫 번째는요. It부터 시작합니다. 선생님 여기다 쓸게요. 여러분 오른쪽에 쓰세요. 자, 맨 처음에는 대문자 it이야. It takes가 걸리다야. 그런데 앞에 only 있잖아. 그럼 이렇게 써야 돼. It only takes 단지 2 days 이틀밖에 안 걸립니다. 뭐 하는 게 to finish 끝내는 거 the class. 이 수업을 끝내는 데는 이틀밖에 안 걸려요. 한마디로 이 스쿠버 다이빙 수업은 이틀밖에 안 걸려. 장점을 말하는 거야. It only takes 2 days. 단지 이틀 걸립니다. To finish the class. 이 수업을 완료하는데 이틀밖에 안 걸려요. We have classes. 우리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Every day of the week. 일주일에 매일. Every day니까 매일. The week. 일주일 동안 매일 준비하고 있고요.
There is one 단어 발음 보세요. Instructor, 강사라 그랬죠. There is one instructor 발음 확인해. Instructor 강사는 한 명씩 있습니다. For every three student 세 명의 학생마다. 여기 every는 뭐뭐마다 이렇게 해야 돼요. Every day는 매일 날마다 이 말이겠죠. 날마다 every day는요. 단어 시험이에요. Every three student 세 명마다 한 분의 강사가 있습니다. 그럼 강사는 3대 1로 진행을 하는 거겠네요. The cost 비용은요. It's just $300 per person. 자, per은요 사람당이란 뜻이야. 한 명당, 1인당 이 말이야. Per person은 1인당 $300, 300달러밖에 안 들어요. 싼 건가 봐요. Including, including 무슨 뜻이야? 포함하여. 포함하여. 뭘 포함할까? 1번 diving mask, 마스크 준비해드립니다. A snorkel, 스노클 드립니다. Fin, 아, 아까 우리 물갈퀴라 그랬죠. 그 다리에다가 하는 거 오리발 준비해드립니다. And a wetsuit, 잠수복 준비해드립니다. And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산소 탱크죠. 스쿠버 탱크, 산소 탱크 준비해드립니다. 자, 스쿠버용 산소 탱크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You can register. Register는 등록하란 얘기입니다. 당신은 you can register. You can register. 당신은 등록할 수 있습니다. By phone. 전화로 등록하거나 or on the internet. 발음 D 체크하세요. You can register. 등록하세요. By phone. 전화 or 아니면 on the internet. 인터넷으로 등록 가능합니다. You will get, 너는 받을 거야. A 20% discount. 20% discount, 20% 할인해드려요. If 만약 이렇게 해석하죠. If 만약 you register, 당신이 등록하면요. 언제까지? By the end of this month, 이번 달 말까지. At by the end of, 이거 보지 말까? The end는 끝이죠. 이번 달 끝 아니면 이번 달 말 이런 뜻이에요. 자, 이달 말까지. Every end of this month면 이달 말일이란 뜻이에요. 이달 말일까지. 그래서 이달 말일까지 등록하면 20% discount, 20% 디스카운트 해준대요. 이건 퍼센트라고 한국말이랑 똑같아요. Don't miss, 놓치지 마세요. This great chance, chance 단어 시험. 여기선 기회겠죠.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기서 나오는 요 뜻입니다. 그래서 chance 중에서 가능성 아니고 운도 아니고 여기서 기회라고 해야 돼요. Don't miss this great chance. 이 멋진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그래서 왼쪽 표시하시고요. 오른쪽 추가 단어 알려드렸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고 밑에 풀 건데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을 거예요. Do you dream of 부터요. Everybody ready? Action. Do you dream of swimming with fish in the ocean? How about exploring underwater caves? Would you like to see the Bahamas' famous manta rays and oceanic white-tip sharks? Then scuba diving with Blue Ocean Adventures is for you. It only takes 2 days to finish the class. We have classes every day of the week. There is one instructor for every three students. The cost is just $300 per person, including a diving mask, a snorkel, fins, a wetsuit, and a scuba tank. You can register by phone or on the internet. You will get a 20% discount if you register by the end of this month. Don't miss this great chance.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까지요. 자, 오른쪽 봅시다, 이제. What is the best choice for the blank? 응? 빈칸에 들어갈 말? 우리 언제 빈칸 있었어요? 아, 맨 앞에 있군요. 이게 빈칸이었어. 맨 위에 제목. 자, fish랑 swimming 하고 싶어요? 그럼요. 이 Blue Ocean Adventure, Blue Ocean 모험이라는 이 300달러짜리 가입하세요. 이 수업을 들어보세요. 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제목을 정해주는 거야, 지금. 자, 첫 번째, scuba diving competition, 스쿠버 다이빙 대회라는 뜻이고 대회 나가는 거예요? No. See beautiful ocean animal, animal을 봐요. 근데 어디서? 아쿠아리움, 수족관에서 보는 거예요? No. Learn scuba diving을 배우자. 바하마스에서 누구랑? 우리 수업 이름이었죠? Blue Ocean Adventure라는 회사라고 할까요? 요 강습 단체에서 하는 바하마스에 있는 Blue Ocean Adventure과 같이 스쿠버 다이빙 배우자 그거죠. Don't make big sale. Sale라는 거 놓치지 마세요. 뭘 팔아요? 아니요. Welcome to newly open. 새로 오픈한 다이빙 store. 가게에 오는 거예요. 가게 아니죠. 가게 소개하는 거 아니에요. Big a Blue Ocean Adventure라는 수영 강습 그거를 스쿠버 다이빙을 같이 배우자는 내용이었죠. 일치하지 않는 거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You can see 볼 수 있어요. Famous ocean animal 바다 동물 볼 수 있어요. 그거 보려 가는 거예요. You can't take 수업을 할 수 없습니다. Weekend 주말에는 수업을 안 해요. 매일매일 한댔죠. Every day 랬어요. 그 말은 주말 포함입니다.
There are five students. 한 반에 한 선생님당 five였어요. 아니요, three였죠. 정답은 2번, 3번. Cost 비용에는요, wetsuit랑 scuba tank를 include 포함한다고 했죠. Register on the internet, 인터넷에서도 강습 가능한 수강 신청 등록이 가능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틀린 거는요, 주말에 안함 틀렸죠. 다섯 명마다 한 명 틀렸죠. 그럼 the answer three student니까 2번, 그 다음 3번. 일치하지 않는 거 두 가지였습니다. 아까 주어진 단어 바르게 문장 만드는 거 아까 우리 했었어요. 자, 등록을 하면 뭐 어떤 혜택이랬어? 자, 우리말로 쓰래요. 이달까지 등록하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you will get 20% discount if you register by the end of this month 보이셨죠, 아까? 그럼 뭐예요? 이달까지 등록하면 20% 할인을 해줌. Okay, so 이번 달 말, at the end of the month, 이번 달 말까지 등록하면 20% discount, 20% 할인을 해준다라는 내용 나왔었어요. 그래서 20% 할인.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3번 했고요. 이거 QR코드 듣고 읽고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어요. 끝.